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성품나라 성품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직스 예배드리는 직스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성품나라 오가 감옥에서 보여준 바울의 긍정적인 태도를 여러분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그리고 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중심 말씀, 네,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네, 다 찾았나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입니다. 네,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인도하십니다. 자, 성경 말씀 찾은 친구 일어섰. 네, 이제 같이 읽죠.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은 어때요? 우리가 기분 좋을 때는 노래를 부르지만 기분 나쁠 때는 울상이고 노래는커녕 우리 입술에서 투덜투덜 불평하지 않나요? 그런데 오늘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을 선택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해주었던 사람 누구일까요? 네, 바울 아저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바울은요, 처음에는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는 철저하게 바리새인이었고 옛날부터 성경을 많이 연구한 학자였기 때문에 절대로 그럴 리가 없어. 그렇게 나사렛 예수? 그 젊은 사람이 무슨 그리스도야 이러면서 안 믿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믿고 초대 크리스찬들 막 이렇게 변화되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기도 하고 막 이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났죠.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이분의 삶은 바뀌었어요. 자기가 갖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전도자가 됐던 거예요. 그리고 많은 것들을 발로 걸으면서 선교 여행을 했던 분이죠. 그래서 성경도 많이 쓰시고 또 이 초대 그 교회 만들어지기 전에 정말 많은 곳들을 발로 밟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셨던 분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전했던 거죠.
많은 사람들에게 그는 어느 곳에 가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 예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복음을 전하셨던 분이죠. 이렇게 힘차게 예수님을 전하고 다니는 바울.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따랐죠. 왜냐하면 정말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거든요. 하나님 안 믿었던 사람들이 막 믿었고, 뭐 믿음의 사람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했고, 교회가 없었던 곳에 교회들이 막 세워놨어요. 그런데 또 어떤 곳에 가면은 또 이 바울 때문에 예수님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르고 막 이러니까 막 얘 바울을 막 경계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는 사람이 생기기도 했죠. 그리고 또 막 이렇게 우상하게 절하고 우상을 만들어서 장사했던 사람들은 이 바울 때문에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을 미워하고 잡아 죽이기로 결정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졌어요. 저 사람 때문에 우리 가게가 망했어. 어서 쫓아내자! 이러면서 막 그 우상들, 조각상, 돌로 만든 조각으로 우상이라고 속이면서 돈 받고 팔았던 사람들은 막 바울을 돌을 던지면서 마을 밖으로 쫓아내버리기도 하고 죽을 고비를 너무 많이 당하기도 했어요. 여러 위험을 당하고 매도 맞고 돌로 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이죠. 그는 사실은 굉장히 존경받는 랍비, 선생님이셨어요. 그리고 집안도 굉장히 유력하고 부유한 집안이었고, 그런데 그는 이렇게 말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보니 내가 갖고 있었던 모든 것이 헛거야. 그냥 배설물로 여겨 나는, 배설물 알죠? 디디오엔지? 응? 나는 그냥 배설물로 여기는 거야. 왜? 예수님이 가장 귀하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바울은 가장 귀한 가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 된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바울을 너무 미워하는 사람들이 바울에게 누명을 씌우고 그 예수님 전하지 말라고 감옥에 가둬뒀어요.
그래서 이 바울의 소식을 들은 많은 초대 크리스찬들, 빌립보 교회는 막 바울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고 헌금을 보내고 많은 곳의 사람들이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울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 감옥에서도 편지를 썼어요. 근데 그 편지들이 오늘날 우리가 읽을 수 있는 성경이 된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런 기가 막힌 말들을 어디에서 썼냐면 감옥에서 쓴 거예요. 어떻게 그런 글을 쓸 수 있죠? 지금 그는 감옥에서 매를 맞고 감옥에서 누추한 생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항상 기뻐할 수 있었고 항상 기도했고 항상 감사했기 때문에 그런 글을 편지로 자기를 염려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쓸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내가 비록 감옥에 있지만 나는 슬프거나 속상하지 않습니다. 내가 감옥에 갇힌 것은 오히려 기뻐요. 왜냐하면 내가 날마다 기도할 수 있고 내가 더 많은 편지를 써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더 믿음으로 성장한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나는 너무나 기뻐요. 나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나는 이곳에서도 군인들하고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러니 나는 기쁩니다. 나를 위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슬퍼하지 마세요. 나는 내 상황이 어떻든지 나는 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 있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말해요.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그리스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그 예수님이 계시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긍정적인 태도의 성품이에요. 긍정적인 태도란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가짐. 이게 긍정적인 태도, 성품입니다. 바울은요, 네, 그 긍정적인 태도의 성품이 있었기 때문에 감옥에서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거죠. 감옥이 바울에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면, 예수님을 내 안에서 모시고 있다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내가 어렵고 힘들 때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동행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긍정적인 태도의 성품입니다. 오늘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직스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어, 나도 바울처럼 감옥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선포하면서 긍정적인 태도의 지도자로 살겠습니다 하는 친구들 손 올려보세요. 네, 우리가 이렇게 우리 의지를 들여서 하나님께 손 들고 나아가는 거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박사님 따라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나도 바울 선생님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직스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직스 친구들에게 사도 바울 선생님 같은 믿음으로 감옥이든지 어떤 곳이든지 환경에 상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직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